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플레이스테이션 3를 친구가 하나 줘가지고, 근데 조이스틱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패드가 없어가지고 찾아봤더니 정품은 아니고요, 호환 제품인데 뭐 안드로이드나 뭐 블루투스, 그 다음에 플레이스테이션 3를 블루투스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스마트폰은 들어있는 건 아니고 스마트폰을 위에 장착해서 게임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플레이스테이션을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조금 키는 위치가 조금 다르다는 것 같은데 뭐 정확하게 모르겠고요. 한 3만원대 정도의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 5.9인치 스마트폰도 거치가 가능하고요. 길이 있게 조정도 가능하고, 자, 밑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드로이드 4.3 이상 스마트폰, 자, 아이폰은 안 되나 보네요. 자, 그 다음에 뭐 진동도 되고 뭐 그 정도 들어가 있고, 그런 제품인데 윈도우 10 지원하고 USB도 지원한다고 되어 있는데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이트론 조이스틱으로 유명한 대로 알고 있는데, 자, 제품을 개봉하시게 되면 스마트폰을 끼울 수 있는 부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게임할 때 좀 방해가 안 될래나 <laughs> 싶은 생각이 들고요. 자, 이쪽에 뭐 저 연결하는 단자 부분 들어가 있고, 여기 1, 2, 3 뭐 이렇게 숫자 써 있고요. 자, 모드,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케이블 하나 들어가 있고요. 설명서 하나 들어가 있는데 물론 두 개 구입했습니다. 우리 연사랑 같이 해보려고요. 요 앞에 부분 같은 경우 좀 거추장스럽게 느껴졌는데 요렇게 따로 빠지네요. 빠지니까 뭐 스마트폰 게임 안 하시는 분들은 그냥 빼놓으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에다가 연결을 해서 저 페어링해서 한번 해봤더니 여기 이제 블루투스 키보드로 인식이 되는 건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구글 플레이에서는 게임패드 게임, 그 다음에 애플 앱스토어에서는 아케이드 뭐라고 검색을 하셔서 그거 키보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특정 키보드 AS 뭐 저 그런 거 인식하는 거겠죠? 그런 방식으로 되는 건데 이게 뭐 별로 이렇게 개인적으로 딱히 뭐 그런 건 아니고, 요즘은 보통 이렇게 터치 스크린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호환되는 제품 많지 않고 뭐 레이싱이나 뭐 팩맨 그런 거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전원 방식은 블루투스이기 때문에 요걸로 이제 충전해서 완전히 완충하는데 뭐 한 3시간 정도 걸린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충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컴퓨터에는 그냥 USB로 바로 연결하시면 되는데요. 엑스박스 360으로 인식이 되고요. 자, 이게 게임패드 저쪽에 들어가 있는 저기 소닉 제너레이션인데, 자, 스타트 누르니까 되고, 자, 이걸로 continue 눌러서, 자, 한번 해볼까요? 오호, 그냥 예전에 엑스박스 360 컨트롤러 산 게 아깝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문제없이 잘 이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엑스박스 사용,
마크도 돼? 마크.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자, 여기서도 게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해볼래.
그래, 연석 한번 해보세요.
이게 얼마나. 아, 새로 나온 것이 엑스박스가 더 나아.
아직은 처음이야. 처음 만져보자마자 어떻게 알겠냐? 한번 들어가 봐, 안에.
싫어.
<laughs> 야, 뭘 또 왔다 갔다만 해.
<laughs> 사용감 테스트 중이랍니다. 처음, 아니 이런 건 처음 만져봐가지고. 자, 이렇게 윈도우에서도 바로 이용되고요. 자, 연결을 했는데요. 유선 패드로도 연결 가능하고 빼서 블루투스로도 연결이 가능한데, 자, 이렇게 연결돼서 자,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줄 알아야지. 자, 저도 오늘 처음 이거 플레이스테이션 3를 만져봐가지고, 플레이스테이션은 태어나서 처음 만져보는구나. 예. 자, 정말 이렇게 골고루 해보실 수 있는 제품 되겠는데, 뭐 이렇게 그 품질적으로 봤을 때 엑스박스 그냥 컨트롤러만 사용하다가 요거 사용해 봤을 때는 진동도 지금 잘 오고요. 조금 뭐라 그럴까, 완전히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긴 하지만, 예, 그리고 저기선 자꾸 뭐 세모를 눌러라 X를 눌러라 그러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아마는 그 저작권 라이센스 문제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위쪽 모습이고요. 스마트폰 조금 끼우는 부분이 거슬리긴 하고, 착탈식이 아닌가? 예, 하여튼 그 뒤쪽 부분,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뭐 별 특이점은 없어서 뭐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으로 한 3만원대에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뭐 그냥 플레이스테이션 3 제품으로 구입하셔도 좋긴 하겠지만 뭐 PC용 뭐 스마트폰용으로 같이도 사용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하여튼 재밌게 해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